책은 세상을 보는 창. 책이 있는 곳에 삶이 있는데요.
자기 취향에 맞는 책들을 골라서
일종의 취향의 공간?
책 속에 가득 파묻혀 힐링하는 쉼 어떠신가요? 책으로 만든 마을이 있습니다. 고창 서점마을로 떠나보시죠. 무지개가 활짝 떠 환영해주는 기분 좋은 날. 독서의 계절 가을이 어서 오라 속삭이네요.
풀향기. 한적하고 예쁜 농촌마을 보기만 해도 힐링인데요. 아, 좋다.
그림 같은 예쁜 집이 시골 마을에? 동화 속으로 입장!
우와, 알록달록 마을 너무 예쁘다.
이곳은 주인 취향을 반영한 6개 독립서점이 있는 마을이랍니다.
와, 고창 한적한 시골 마을에 이런 곳이 있는지 누가 알았겠어요.
유럽 감성 풍기는 이곳이 궁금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이길래 이렇게 예뻐요?
여기는 철학서점하고 그다음에 커피숍하고 같이 있어요. 우리나라 최초로 서점 마을이라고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 서점은 인간과 삶을 위한 철학책이 있는 곳인데요. 생각한다는 것은 인간이 남다르다는 이유. 우리도 여기서 꼬마 철학자가 되어볼까요?
독립서점은 어떤 서점을 일컫는 말일까요?
보통 작은 서점들을 얘기하는데요. 그렇다기보다는 전문적으로 curation이 돼 있는 서점을 독립서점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분야에 자기 취향에 맞는 책들을 골라서 그걸 가지고 이제 서점들을 만들어내는, 저희는 이제 수많은 책 중에 철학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스토리를 만들어주는 curation을 하는 그런 서점을 일컫는다고 보시면 돼요.
주제에 맞는 책들을 읽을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지만 이 공간에서 주는 마음의 안식이 책을 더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데요.
소박한 삶을 함께하는 동반자가 있다는 것은 행복인데요. 나이 들수록 더 마음이 닮아가는 아름다운 부부. 감성 어린 아내가 내리는 커피 한 잔, 행복의 향기죠.
커피향 냄새 너무 좋아요. 근데 원래 고창에 계속 살고 계셨던 거예요?
아니요, 저희는 이번 1월에 완전히 귀촌을 했고요. 인문학 강의를 했어요. 인문학 강의를 하면서 거기서 만나신 분들하고 친해지면서 같이 이 서점마을 얘기가 나와서 같이 마음을 합쳐서 같이 오게 됐어요.
각자 취향에 맞는 책으로 꾸민 6개의 서점. 그 가운데 부부의 별명이 이름이 된 서점에는 남편 공간, 아내 공간이 따로 있답니다.
독립출판물은 제가 책을 읽는 것보다는 책을 사는 걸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독립출판물은 작가가 기획과 출판을 모든 걸 혼자서 하다 보니까 책을 정말 사주고 싶어서 제가 독립출판물 서점을 하게 됐습니다.
책을 좋아하는 이유는 달라도 책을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 좋아하는 아이템으로 꾸민 서점도 있어 서점을 보면 주인이 보이네요.
이 공간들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 이렇게 가득 차 있는 일종의 취향의 공간?
아이들 키우면서 그림책을 좀 더 잘 읽혀주고 싶어서 관심을 갖고 그때부터 시작했던 그림책의 매력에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것 같아요.
와, 맛있는 김밥. 와!
집에서 만든 김밥이 점심이군요. 옹기종기 모인 서점마을 사람들, 서로 돕고 챙기는 마음이 훈훈한데요.
평소에도 이렇게 다들 모여서 식사하시고 그러세요?
네, 자주 같이 먹어요.
시골에서 이렇게 모여서 산다는 거는 이런 재미가 거의 90%예요, 사실은. 뭐 저희들이 여기서 어떤 뭐 거창한 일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같이 어우러지면서 이렇게 사는 것.
여러 가지 재료가 똘똘 뭉친 김밥처럼 조화를 이룬 사람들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하룻밤을 온전하게 쉬어갈 수 있도록 북스테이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제대로 쉬어가려면 관광 형태로 돌아다니는 걸로는 쉼이 될 수가 없죠. 그건 또 다른 의미에서 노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본인들이 그 자신만의 시간을 갖고 힐링을 하고 싶다면은 최소한 하루 정도는 한 공간에 머물면서 많이 즐겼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전원 생활을 즐기는 느낌? 이곳에서 마음껏 체험할 수 있는데요. 한 폭의 풍경화를 보며 책도 읽고 시간은 있는 힐링과 휴식, 도시인들의 꿈 아닌가요?
아유, 휴식 뭐 별거 있나요? 이렇게 편안하게 책 보면서 책마을에서 쉬어가는 거, 이게 바로 휴식이죠.
또 다른 휴식은 마을 텃밭에서 하는데요. 대지의 어머니 흙이 주는 힐링을 느끼고 계시네요.
저희 마을 기업에서 한꺼번에 이 땅을 임대를 해서 조성하고 있는 텃밭 공간이고요. 겨울에 김장을 좀 해보려고 토종 씨앗으로 지금 파종하고 있습니다.
환경과 자연을 생각하는 서점엔 이와 관련된 책들이 있습니다. 텃밭을 가꾼 남편, 나무 의사인 아내. 자연을 닮은 부부가 주인이기 때문이죠.
오, 근데 이 서점은 굉장히 특이하게 서점에 식물들이 굉장히 많네요.
저희 서점의 컨셉이 생태 환경 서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연하고 가까운 식물들을 최대한 많이 넣으려고 노력했어요.
자연과 가까워질 수 있는 통로가 될 서점이네요. 이곳에서 우리가 환경을 위해 생각할 것이 많을 것 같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니 지구가 걱정되죠? 그래서 서점 한쪽엔 지구를 생각한 공간을 만들었답니다.
여기 있는 물품들은 쓰레기가 최대한 남지 않는 재료들로 만든 것들이거든요. 소창 행주라던가 직접 식물에서 채취한 것으로 식물 수세미, 이런 제품들은 쓰는 것만으로도 지구한테 이로운 그런 느낌? 소비자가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어? 여기는 간판이 없네요?
서점 아니고 공방인가 했더니 서점 주인이 목수! 그래서 직접 만들고 있답니다.
처음 설계 단계에서부터 제가 직접 했습니다. 이제 저희가 지향하는 목표가 좀 더 사회 관계망을 넓히는, 그래서 관계 주민을 더 넓혀가는 그런 공동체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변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넓혀가는 공동체의 소통 필수품, 한국인에게는 고기죠.
하는지 아는데
거기에 고창은 백합이 유명한데요. 백합탕까지 이렇게 따로 또 같이 함께하는 삶 너무 부럽습니다.
와, 근데 사실 이 고창 서점마을이 생기기 전의 모습도 그럼 보셨던 거잖아요. 바뀐 그 전과 후의 모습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때는 농사 짓는 공간이었는데 3년 만에 이 공간이 이렇게 6가구가 들어오는 마을 공동체가 이루어졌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모님한테도 볼 면목이 생긴 것 같고 저는 뿌듯합니다. 아주 새로운 세상이 열린 거죠.
고기도 정도 익어가는 마을, 행복한 여유가 느껴지네요.
예, 오늘 고생하셨어요.
함께하는 나눔의 시간이 이렇게 행복할 수가. 거기에 손님 대접도 잘해주시니 일용한 양식 옹골차게 채우는 이도 행복하겠죠?
와, 이 공기 좋고 풍경 좋은 곳에서 북적북적 많은 분들과 함께 또 식사를 하니까 더 맛있는데요?
텃밭에서 딴 채소도 꿀맛이겠네요. 이렇게 마음 맞는 사람들 찾기도 힘든데 책이 엮어준 소중한 인연에 감사한 마음이겠습니다.
이렇게 맨날 맛있는 거 먹고 손님들 오셔갖고 웃고 가시고.
우리가 발전하기보다는 첫마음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해요.
저것은 전용 수지라고 이때 판매할 때 해줬잖아. 지정해줬잖아.
지친 현대인의 바람이 꿈처럼 이뤄져 실현된 곳. 사람이 아름답고 자연과 책이 공존하는 서점마을. 책과 함께하는 삶의 공동체가 정말 멋져 보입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이 시처럼 고창의 이 하늘도, 고창의 이 서점마을도 정말 낭만적이네요.
전 세계를 흔드는 K-팝, 그 뿌리에는 바로 우리 국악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한민국 대표 국악의 고장 충북 영동에서 신명나게 놀아보시죠. 얼쑤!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악 강사 지혜리입니다. 자, 영동하면 곶감, 과일, 와인. 자, 유명한 게 정말 많은데요. 그중에서 바로 단연 으뜸 맞습니다. 바로 국악입니다. 자, 드디어 영동에서 세계 국악 엑스포가 열렸습니다. 자, 오늘은요, 영동에서 이 국악 엑스포의 흥도 한번 느껴보고 또 힐링 명소에서 쉼도 한번 느껴보면서 레인보우 영동의 매력 여러분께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가보시죠.
가을의 문턱에서 만난 신명나는 영동. 국악의 고장 영동은 지금 2025 영동 세계 국악 엑스포로 인해 얼쑤 곳곳에 흥으로 가득합니다.
지난 9월 12일 개막 이후 사흘 만에 집계된 관람객 수가 무려 10만 명이라는데요. 대한민국을 넘어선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축제입니다. 점점 더 기대되지 않나요?
어우, 여기가 열기가 너무 뜨거워요, 선생님.
네, 와보시니까 좋으시죠?
네.
국악 전공자시니까 혹시 이 아까 보신 이 열기를 소리로 좀 표현해 주시면 어떠실까요?
국악 엑스포 얼씨구나 좋다.
얼씨구.
영동 국악이 으뜸이로다.
얼씨구. 좋습니다.
자, 제가 알기로는 이번 국악축제가 처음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곳 영동에서는 난계 박연 선생을 기리는 그런 축제를 해왔고 난계 국악축제가 올해로 56회를 맞았습니다. 그 난계 축제를 하시면서 계속해서 전 세계 예술인들과 교류를 해왔고 그 결과 세계 최초, 국내 최초로 영동 세계 국악 엑스포를 열게 되었습니다.
국악의 향기, 세계를 물들이다라는 주제로 열리고 있는 2025 영동 세계국악엑스포는 전통과 현대국악을 아우르며 국악의 아름다움과 그 가치를 전 세계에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가슴이라 해볼까? 도끼가 아닌 다람쥐라 해볼까? 옹해야 옹해야 옹해야. 속도를 조금 빨리 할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옹해야 어절시고.
매일 펼쳐지는 다채로운 국악 공연, 누구나 함께 즐기며 국악을 한층 더 친근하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선물합니다.
즐겁고 재미있고 영동의 자랑을 해서 자랑거리가 생기 더 좋습니다.
굉장히 기뻐요. 어디 갈래도 이런 데 구경할래도 못 하잖아. 축제를 하니까 하지. 엄청 좋아요. 어쨌든.
국악을 직접 체험하는 즐거움도 빼놓을 수 없죠. 전통 의상도 입어보고 국악기를 직접 만들어보는 경험까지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어디인가요?
네, 이곳은 대나무 피리 호디기를 만드는 체험 장소입니다.
너무 재미있어 보이는데요. 저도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 네, 그럼요.
네.
버드나무 가지를 꺾어 만들어 불던 옛 악기, 호드기를 아시나요? 버들피리라고도 불리던 이 악기를 만들어 볼 수 있다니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꽤나 흥미진진한 체험입니다. 과연 완성된 피리에서 진짜 소리가 날까요?
한번 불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아, 성공했어요. 드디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대나무로 우리의 국악기 피리나 단소를 직접 만들 수 있다는 체험 너무 신기한데요. 오늘 정말 색다른 체험 해봤습니다.
2025 영동 세계 국악엑스포에서는 국악주제관, 세계음악문학관, 미래국악관 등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국악의 다양한 멋을 느낄 수 있습니다.
미래국악관 제가 둘러보니까 정말 너무 멋진 곳인 것 같은데요.
네, 이곳은 바로 국악의 과학적인 원리를 함께 체험할 수 있는 곳이고 또 국악을 과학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곳이고 또 과학과 만난 미래의 국악을 상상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와보시면 인공지능과 만난 국악, 또 국악을 어떻게 과학적으로 이해할 것인가, 그리고 또 악기의 원리 이런 걸 아실 수 있고요.
AI 기술을 접목한 국악이라니 세계로 뻗어나가는 K-국악의 미래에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볼거리 많은 엑스포 현장, 여긴 또 어딜까요? 바로 국악의 현재 산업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국악산업진흥관입니다. 대한민국 최초 국악 엑스포답게 국악과 관련된 다양한 산업 정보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죠.
난계 박연 선생의 탄생지인 충북 영동에서 즐기는 영동 세계 국악 엑스포, 정말 볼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았는데요. 너무나 잘 봤습니다.
우리 국악의 미래는 산업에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악의 창작부터 유통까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 진흥관이 많은 분들에게 또 도움이 되고 좋은 영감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동에 살으리랏다. 신명나게 국악세계 엑스포를 즐겼다면 이제 몸과 마음을 힐링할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영동에 쉼의 공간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찾아왔는데 이곳 맞나요?
너무 잘 찾아오셨어요. 이거 맞습니다.
여기가 어딘가요, 선생님?
레인보우 힐링 센터인데요. 여기는 일상사에 지친 몸을 이끌고 오셔서 몸과 마음을 휴식을 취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이에요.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웰니스 공간 레인보우 힐링센터를 소개합니다. 일상에 지친 당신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네며 건강하고 편안한 시간을 선물하는 공간이죠.
지금 여기를 보니까 돌과 물이 있어요. 여기는 뭘 하는 곳인가요?
족욕을 하는 곳이에요. 힐링 풋스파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족욕 체험. 와, 정말 이 발을 담글 때 몸이 노곤노곤해질 것 같은데 빨리 들어가 보고 싶어요.
발을 담그는 순간 온몸에 전해지는 시원한 기분. 피로가 싹 풀리면서 절로 흥이 나는데요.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족욕 체험이 최고로다. 얼씨구!
순발력 짱입니다.
<laughs> 선생님, 근데 여기 바닥에 깔려있는 이 돌 뭔가요?
잘 질문하셨어요. 이 바닥에 깔려있는 돌은 일라이트 돌이에요. 희귀 광물인데 전 세계적으로 5개국에 분포가 되어 있어요.
중금속 흡착력이 뛰어나고 수질, 토양 정화에도 탁월한 천연 점토광물 일라이트. 전 세계 매장량의 90%가 이 영동군에 집중돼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행하기 좋은 계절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힐링 여행 영동에서 만나보시죠. 영동 세계 국악엑스포에서 국악으로 마음이 흥겹고 힐링센터에서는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답니다.
소개해드린 영동의 매력 어떠셨나요? 이 엑스포 기간 동안 영동에서 이 다양한 축제들도 함께 열린다고 하니까요. 영동으로 오셔서 축제도 즐기시고 그리고 영동의 보석 힐링센터에서도 지친 맘 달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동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국악의 향기 세계를 물들이다. 세계로 뻗어가는 대한민국 국악을 만나고 자연이 주는 선물로 몸과 마음의 쉼을 선사하는 휴식. 충북 영동에서 느껴보세요. 영동에 살으리랏다. 얼쑤.
택슐랭 가이드 차분하게 오늘을 시작하는데요. 상쾌한 공기를 맡으며 산책 중인 두 사람. 복잡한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자연에서 시간을 보내봅니다. 오, 피톤치드. 우후, 힐링된다 아버지.
힐링되나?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서구에 있는 유명한 공원이야.
아, 서구 구민들이 찾는 공원이구나.
그렇지. 아침마다 사람들이 굉장히 산책을 많이 해. 택슐랭 서구 맞지? 원래 운동하고 거기 가서 밥 먹으면 돼.
예. 좋네.
좋지.
예, 그럼 밥맛이 더 살겠네.
가자. 밥맛이 빵빵 올라온다.
운동해야죠.
안 되겠다.
하나, 둘, 하나, 둘, 됐다, 끝.
그래, 그래.
운동 다 했다. 가자. 아, 갑시다, 아버지. 부산 서구의 찐맛집을 찾아서 지금 바로 달려갑니다. 출발! 베테랑 택시기사와 베테랑 리포터의 식도락 여행. 평범한 음식도 작은 차이로 달라지는 요리 고수의 비법을 공개합니다. 택슐랭 가이드 부산 서구 편 빵빵! 골목골목 역시 우리 아버지 베스트 드라이버 운전 참 잘하십니다.
고맙습니다.
그나저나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아, 아들아, 이거 다 왔다. 요 골목만 약간 돌면 거기가 유명한 집이다.
택슐랭의 기본 조건 하나, 주차는 식당 근처 주차장을 이용하면 됩니다. 설레는 발걸음으로 만두 전문점을 찾았습니다.
때마침 주방에서 부부가 함께 재료를 손질하고 있었는데요. 주문 즉시 돼지고기와 채소를 다져 정성으로 빚어내는 삼선만두, 깐풍만두도 있고요. 깔끔한 육수가 매력적인 새우 완탕까지 완성!
와우, 아버지 대박이네요, 이 집.
와, 삼선만두, 깐풍만두, 새우 완탕.
3종 세트네.
3종 세트인데 한 개, 한 개, 한 개 먹는 방식이 또 다르다.
네. 간장을 넣어요.
간장을 또 Yes.
이렇게. 오, 갑니다. 우와! 돼지고기의 풍미와 새우의 탱글탱글함, 거기에 채소의 아삭한 식감까지.
그래.
이 삼박자가 고루고루 잘 분포가 되어 있네. 와, 근데 끝에 그 육수가 쫙 퍼지는데 이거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맛입니다. 진짜 맛있네.
이번에는 불맛으로 승부한다. 나초로 올린 깐풍만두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비주얼 보세요. 정말 먹음직스럽죠?
아버지, 깐풍만두 한번 먹어보죠.
와,
오, 향 너무 좋은데요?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깐풍만두는 약간 쫄깃쫄깃하네요.
쫄깃쫄깃하지.
근데 이 양념도 되게 잘 배어있고 이 불향까지 느껴져가지고 와, 이것도 새롭네 맛이. 깐풍만두 나초가 킥입니다.
또 다른 별미가 여기 있습니다. 새우 완자가 듬뿍 들어간 새우 완탕. 그 맛은 어땠을까요?
새우 맛이 그대로 살아있네.
야, 이것도 해장이 딱이겠는데요, 아버지? 새우가 입안에서 살아 숨쉬는 것 같은데 춤추고 있어요.
그래, 탱글탱글하지?
되게 탱글탱글하네요, 이거. 네.
아, 완탕도 이런 맛이 나는구나.
맞아요. 근데 이 채소가 많이 들어갔는데 이 신선함까지 다 느껴지네요, 고스란히. 이런 것도 잘 살리셨다, 맛을.
배도 고프겠다 본격적으로 만두 먹방에 들어갔습니다. 소문난 맛집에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잖아요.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특급 만두였는데요.
입맛에 맞으셨어요?
네. 저 진짜 인생 만두집을 찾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최고입니다. 이곳이 얼마나 된 겁니까, 가격이?
저희 이제 한 10년째 다 돼가고 있어요. 네, 이제 저희 사장님이 물려받아서 이어서 3대째 하고 있습니다.
3대째요? 그러면 이 손맛에서 이 만두가 탄생하는 거네요. 100만 불짜리 손이다, 이거.
장인손이다.
장인 손이다. 저는 궁금했던 게 나초가 왜 들어가요, 이 만두에?
입에 심심하지 않도록 과자 아삭한 식감 넣기 위해서 생각나는 거 나초. 부담 없이 다 좋아하니까 남녀 누구나 예.
맛을 내기 위해서. 워낙 지금도 소문나게 잘하고 계신데 앞으로도 뭐 목표가 있다든지 추가적으로 뭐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조금 좀 넓은 데로 이동하려고 계획 중이거든요.
네, 이렇게 더 많은 분들에게 더 맛있는 만두를 더 많이 제공하고 싶어가지고 네, 그런 계획이 이제 조만간 하고 있습니다.
맛, 가성비, 구성, 서비스, 사장님 마음, 인성. 이 집 택슐랭 가이드 맛집 맞네요.
맞죠.
예, 택슐랭 가이드 빵빵! 이제 어디 갑니까, 아버지?
요 배가 너무 불러서
예.
충무동 모 회장이 시장이라고 있다.
네, 그러니까 가까운 시장 가가지고 시장 구경.
아, 시장 구경 좋다.
네, 좋습니다. 고!
좋다. 고!
싱싱한 제철 수산물을 만날 수 있는 충무동 해안시장을 찾았습니다.
뻥튀기.
와, 생선이 다 있네.
야, 전어, 가을 전어.
전어. 예, 가을 전어.
가을 전어.
예.
여기야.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앉아가지고 먹고 가시죠.
뛰었다네.
감사합니다요.
감사합니다.
아, 짠.
자,
야, 이거 뭐 택슐랭 좋네, 아버지. 맛있는 밥도 먹고 디저트로, 응? 이런 티도 먹고.
어우, 좋네.
더위가 그냥 딱 식기네. 맞아, 아버지. 와, 아버지 이 생선 보세요. 싱싱하네 막. 아이, 그나저나 이거 생선 보니까 배가 고픈데 밥 먹으러 가죠, 아버지.
벌써 배 꺼졌나?
응. 아이고.
아이고, 니 배에 뭐 것이 들었나?
빨리 가요, 이제 배고파요.
아, 그 밥 먹으러 가자.
예.
부지런히 두 번째 식당을 찾아서 이동했습니다. 골목골목을 누볐는데요.
도착, 도착.
아이고, 다 왔다.
아, 아버지 확실히 베스트 드라이브다.
어, 그렇지.
아, 어딘데요, 근데 식당은?
여기 바로 뒤에 오다. 보이나?
주차 바로 하고 식당?
어? 여기다. 그렇지.
<laughs> 가시죠, 가시죠.
<laughs> 가자.
서구의 닭 요리 전문점인데요. 이곳은 1990년부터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대표 메뉴는 바삭하게 튀긴 옛날 통닭과 사장님의 특제 양념이 들어간 안동찜닭. 가성비 최고! 손님들에게 사랑받는 3종 세트 대령이요.
와, 아버지 닭 요리 한 상이 차려졌네요. 이거는 후라이드, 양념, 안동찜닭? 아, 서구에서 안동찜닭 먹을 수 있구나.
그럼.
진짜 오리지널 후라이드네. 와, 할머니가 치킨 사줄 때 시장에서 사준 그 맛이네요. 옛날 진짜 후라이드 맛.
요렇게 요새 만드는 닭집이 별로 없다.
담백하고 고소하고 이게 물리지 않는 맛입니다. 이거. 왜냐하면 이런 맛이.
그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뭐 막 그대로거든.
양념 통닭도 합격할 수 있을까요? 영롱한 빛깔 보이시죠?
야, 근데 양념도 이거 잘 배겨 있습니다. 이 튀김옷에 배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씹을 때까지 계속 그 양념 맛이 계속 입에 맴도네.
야, 아들아, 후라이드 먹자.
네.
양념 먹자. 또 먹이 있다.
찜닭.
찐다.
야,
아들아.
베이스 간장이 소스가 되게 잘 배어 있어요, 닭에다가. 그리고 물리지 않은 맛이고 약간 맵싹한 맛도 나면서 뭔가 든든한 건강한 그런 소스의 맛이 느껴집니다.
오늘도 푸짐하게 배를 채우는 두 사람, 닭의 모든 것을 정복했습니다. 정말 행복해요.
와, 사장님 최고! 정말 맛있습니다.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직접 닭장만 하고 다 하거든요. 생거 양념 다 갈아가지고 그 물 짜서 그 물에 하룻밤 재워가지고 그래서 좀 깔끔해요. 그리고 또 몸에 먹어서 속이 편하고 또 믿고 오잖아요, 손님들이. 예, 원래 늘 그렇게 하니까.
야, 그러면 택시 기사님들도 많이 오세요.
많이 와요. 예. 미리 전화하고, 예.
예.
그럼 앞에서 택시 잠깐 대고 그냥 바로 가져가요.
작년부터 택슐랭에 선정이 됐는데 뭐 찾아온 손님이나 고정 고객이 많이 늘어났습니까?
예. 일부러 찾아오시는 분들 있어요.
아, 그러세요?
예, 예. 외국인들도 또, 예, 외국인들도.
외국인들도? 예.
예, 너무 좋아하셔. 이게 이 가격에 막 3명 와갖고 너무 배부르게 <laughs> 먹고 가거든.
30년 넘는 사랑을 받은 닭 전문점 요리 택슐랭 가이드 맛집 인정!
인정!
잘 먹었습니다.
잘 먹갑니다.
오, 배부르다.
아유, 배부르다.
아이고, 아버지, 방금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또 포장했어요?
아이고. 와. 그래, 집에 아들 갖다 주려고.
최고다 최고.
그래, 내 편해서 먼저 갈란다.
에이, 아니, 아빠가 외쳐야지, 외쳐야지.
와, 와, 아, 할 게 있나?
예, 있잖아요.
아, 해라.
택슐랭 가이드 서구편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오고 싶으시다고요? 서둘러서 오시기 바랍니다. 함께 외칠까요?
그렇지. 그럽시다.
택슐랭 가이드 빵빵!
부산 서구에서 잊지 못할 인생 맛집을 만나보세요.